아, 나 못 따라할지 알 것 같아. 하지 마요. 아, 아, 아. 파이팅! 파이팅! 반성하겠습니다. 제가 진짜 노래는 다 아는데요. 내가 춤을 잘 몰라. 언니.
잘 가. 잡지 말라길래.
아,
한번 푸는 모양새 한번 보고.
아, 아, 내가 할 거야.
리본 먼저 묶는 사람이 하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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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왜 그래요?
너무 오랜만에 하는데.
김민주, 김민주 엔젤 씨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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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.
안녕하세요. 김민주 엔젤입니다.
아, 여기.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?
몰라. 민주야.
민주 포즈 일각이
죄송해요.
팀 바꿔도 되나요?
어떻게, 아, 아직 시작 안 했잖아.